자, 안녕하세요, 휘입니다. 여기는 지금 도쿄 아사쿠사고요. 저는 지금 야마나시 여행을 마치고 막 돌아온 상태입니다. 내일 이제 오사카 집으로 돌아가야 되는 날인데 돌아가기 전에 좀 도쿄에 온 김에 도쿄 이곳저곳 좀 보고 갈까 해요. 옛날에 도쿄 영상 올린 지 벌써 이 년이 다 돼가니까 좀 바뀐 도쿄의 모습을 보고 싶어가지고 그때 갔었던 뭐 신주쿠나 뭐 아사쿠사 이런 데를 좀 둘러볼까 합니다. 거기는 내일 아침부터 좀 둘러볼 거고, 오늘 밤에 잠깐 나온 이유는 이 근처에 또 일본어로 호피도리라고 하는, 한국어로 하면 호피거리죠. 그런 거리가 있어요. 막 일본식 포장마차들이 쭉 나와 있는 거리인데, 호피라고 부르는 약간 맥주병에 담긴 음료수 같은 게 있어요. 알코올 도수는 거의 없습니다. 영 점 오 퍼센트? 그 정도의 맥주 맛이 나는 음료 정도인데 거기에 일본식 소주를 섞어 먹는 그런 거를 호삐라고 합니다. 일본에서 나오는 호삐가 여기 도쿄나 카나가와 이쪽에 거의 팔십 퍼센트 소비한다고 합니다. 그 정도로 엄청나게 많은 소비량을 보여주는데, 여기도 그래서 호삐 거리가 있어요. 호삐를 좀 많이 파는 그런 거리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 시각이 아홉 시 반이라 곧 닫을 것 같긴 한데 빨리 가서 한잔 하고 일단 오늘 밤을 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뭐 여기가 다 이제 그런 것 같은데? 다 포장마차 느낌 나는데? 이런데 다? 내가 봤던 건 이런 조그만 가게들 말고 좀 큰 가게들이 되게 널찍하게 펼쳐있는 곳이 있었는데, 아, 저긴가 보다. 아, 빛이 많네. 여기로 들어오면 여기부터가 이제 호피거리인 것 같습니다. 야, 사람 엄청 많네. 자리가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는데 여기 담배대도 있고 벌써. 미쳤다. 와, 오늘 토요일이라서 더 미쳤네. 와, 어디 가든 만석이야. 미친 거 아님? 여기가 약간 도쿄의 을지로라 불리더라고요. 그런 느낌이죠. 한 번도 안 가봤죠, 을지로. 여긴 내가 고르는 것보다 빈자리로 가는 게 맞겠다. 없네, 자리가. 없어, 없어, 자리가 없어. 없어. 끝인데 자리가 없네. 다시 한번 돌아가면서 빈자리에서 그냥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어쩔 수 없다. 그냥 자리 싸움이다. 그럼 혼자로 안 맞고 이런 거 없겠지? 여기 뭔가 자리가 지금 비었는데 못 앉게 하려나? 大丈夫ですか?ダメですか? 왜 안 된다는 거지? 카메라 때문에 안 된다는 건지 혼자로 안 된다는 건지. 못 들어가면 아무 의미가 없는데 오늘? 여기도 안 된다 그럴 것 같은데. 一人ダメですか? 아, 一人行けないです?どこでも? 아니, 혼자는 아무데도 못 간다는데? 큰일 났는데 이거? 一人ダメですね. 와, 망했다. 이런 구석구석 거리 다 그럴라나? 아, 혼자 뭐 어디로 가라는 거? 혼자는 서로 살겠나? 아, 저 먹고 싶었는데. 아니, 술집은 이렇게만 내가 갈 술집이 없다고? 여기도 안 되겠지? 一人ダメですか?
あ、そうですね。に名様からのマナー
あー、一人行ける店あります？
いや、ここら辺だとなかなかないですね。やっぱりたまに来るんですけど、一人で来る。
でもホッピとか飲めるところとか上野。
えっと、上野とか行くとまだ、上野とかでもホッピーがあります。
わかりました。
そんな感じです。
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망했다. 자, 여기는 이런 거리가 있다는 것 정도만 <laughs> 좀 말씀을 드리고 우에노라도 가봐야겠다. 어쩔 수가 없네. 가자, 우에노로. 아, 이거 에반데. 一人入れないですね。
一人いけないですね. 야, 열도 받는데 제가 좀 놀란 거는 진짜 혼밥은 아니라 일본인데 아무리 도쿄라지만 못 먹는다는 게 좀 오바네. 괜히 또 왜 이렇게 홍수가 났어? 뭐야, 왜 이렇게 무서워? 뭐야? 어, 뭐야 이거, 내, 뭐야? 시간 여행 온 것 같다. 어, 뭐야 이거? 어. 아, 여기 내일 올라 그랬는데 그거 지금 진짜 최악은 비도 오기 시작했어. 정말 재밌어 인생이. 야타에는 조금씩 있는 것 같긴 한데 여기 다 분위기 좋네. 아, 오늘 낫다 여기가 아사쿠사보다. 와, 미쳤다 미쳤어. 와, 마땅치가 않네. 많긴 엄청 많은데 우산을 먼저 하나 사자. 오늘 그렇게 비싼데 우산도. 나도 가방도 큰 걸 사야 돼서. 그럼 얼마야? 아씨, 이러 비 안 오면 또 더 재밌는 일이 발생하겠구나. 이거 나 먹을까? 一人座れます? 아,じゅうじはんラストオーダー. 아니, 이런 데라도 혼자 앉으면 안 되나? すいません、ここ一人座っていいですか?大丈夫ですか? 드디어 됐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아, 예, 본 적 있어요.
아, 그래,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 오늘 벽이랑 먹겠네. 아, すいません。ホッピーあります?
白黒。
何違います?
えっと、濃いか薄いか。
濃いので。
濃いので。
야키토리도 있고. 네, 얼마 전에 야키토리 먹었으니까 생선 구이 좋다. 고등어 구이. すいません。このサバ。
はい、サバ焼き一つ。
これどうやって飲みます？
これはもうこれ、これ焼酎、お酒が入ってるので、これを入れて割って飲む感じです。ちょっとお酒弱くなってきたなと思ったら中身ってあるんですよ。中身が焼酎なんで、それを足して。
わかりました。はいはいはいはい。すいません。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자, 이게 홋피입니다. 영 점 오 도밖에 안 되는 맥주맛 음료수. 이거는 일본식 소주 쇼추예요. 여기다 이렇게 따라가지고, 그러니까 우리나라처럼 소맥이죠, 소맥. 아, 저 흑맥주네. 섞어서 먹는 겁니다. 전혀 센 느낌 전혀 없어요. 보리차 느낌인데? 기본 안주는 다 메말라간 새우. 야, 나 지금 이거 마시려고 지금 몇 군데 돌아다닌 거야. 냄새가 좀 심한데? 이건 안 먹을래. 자, 아무튼 이게 홋피라는 겁니다. 홋피라는 이름은 원래는 진짜 홉을 사용한 non-alcohol beer란 뜻인데 좀 부르기 어려워가지고 홋피라는 이름이 되었다고 하고, 병에 보면 생긴 게 좀 미국 맥주병처럼 생겼어요. 이건 왜 그러냐면 이게 한 쇼와 이십 년 정도 굉장히 유행을 했는데 엄청나게 많이 팔렸대요. 그래서 병이 없어진 거야. 근데 그 당시 아카사카에 미군 주둔지가 있었대요. 그들이 맥주를 마시는 걸 보면서 아, 저거다 하면서 그걸 입수해서 만들기 시작한 게 지금까지 유래가 되어서 이렇게 좀 미국 맥주스러운 병이 되었다고 합니다. 보니까 안에 쇼추가 그냥 나카미가 세금 포함 삼백이십구 엔, 그 다음 나카미 W라고 써있는 게 사백구십사 엔짜리가 있어요. 이게 더 많이 주는 거겠지? 이걸로 시켜야겠다.
中身と中身ダブル何違います？
えっと、ばいっぱい入ってます。倍入ってます。
じゃあダブルでお願いします。
はい、わかりました。
はい。すいません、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좀 많이 들어갔네. 이만큼 들어갔어. 아, 이건 좀 세겠다. 색깔부터가 확실히 연해졌어.
오, 이제야 좀 술맛이 나네. 생각보다 막 엄청 세진 않네요. 아, 미쳤다. 냄새부터 미쳤다. 생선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고등어. すいません。ハイボールください。 아, 야키토리 맛있겠다. すいません。焼き鳥の盛り合わせ。はい。 중독인 것 같아. 아무래도 닭 중독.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하이볼. 아, 오, 잘하네 이제. 와, 만 원인데 와, 꽤 정갈하게 나오고 이 냄새도 오, 냄새 좋아. 가장 기본 네기막 고기랑 파 꽂은 거, 이게 맛있어야 진짜 맛있는 가게거든. 여기 양념 됐다. 양념 맛있어 그냥. 하이볼을 하이볼을. 집인 게 계산할 때 이러면은 계산입니다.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ろくせんよんじゅうななえんですね。
비싸긴 하네. 안주 두 개 술 많이 먹긴 했구나.
どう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
일단 갑시다 집에. 어, 비가 이렇게 와. 네, 좋은 아침이 밝았습니다. 비가 엄청나게 많이 오네. 어제 우산 안 써서 큰일 날 뻔했네. 예보상으로는 점심시간 지나가지고 좀 멈춘다고 돼 있는데 어떻게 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아사쿠사로 가보겠습니다. 야, 비 와가지고 물의 양이 엄청나네. 자, 아무튼간에 센소지로 들어왔습니다. 야, 유명 관광지라 그런지 비가 오는데도 이렇게 섰네. 교토나 이런 데는 비가 오면 거의 안 쓰거든요, 이런 포장마차도. 여긴 쓰네, 도쿄는. 클래스가 다르네. 오늘 저 마지막에 신주쿠에 가가지고 좀 가보고 싶은 맛집이 있어가지고 거기 가기 전에는 군것질을 좀 채워보겠습니다. 채워질지 모르겠지만 참아봐야지. 자, 여기 시끌벅적하네. 여기가 이제 오랜만에 온 센소지 절입니다. 와, 진짜 오랜만이네. 사람 엄청 많구나. 저 오랜만에 또 보여드리는데 일본인들은 이렇게 좀 향을 꽂고 몸으로도 빨아들여요, 연기를 이렇게. 머리도 빨아들이고, 이게 이제 건강해지게 해주세요, 머리 좋아지게 해주세요, 그런 의미를 담아서 이렇게 빨아들이는 겁니다. 와, 근데 얼마 안 된 줄 알았는데 생각해보니까 진짜로 이천이십일 년에서 이십이 년 넘어갈 때 왔으니까 거의 이 년 다 됐네, 여기 온지도. 저도 약간 지금 오랜만에 도쿄에 이 년 만에 한국에서 여행 온 느낌이에요. 그래, 이거 먹었었지 옛날에. 이 떡 먹었던 것 같은데 오랜만에 먹어볼까? 오늘은 카레로. 또 카레でください。
カレー。
はい。
いいでさんし。
はい？
いいでさんし。
이백삼십. <laughs> 韓国人いっぱい来ますか最近？
ま、ちょっと前のがもっと多かったけど、最近ちょっと少なくなった。
あ
一番最初はなんだろう、外国人だらけだった。コロナの終わっ
すぐは韓国人。
あー、やっぱ近いですから。中国人も入られなかったですし。
韓国と日本は仲いいでしょ。
そうですね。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와, 저 상점가에서 이렇게 사람 많이 오는데 저렇게 친절하기 쉽지 않은데 되게 친절하시네. 물론 조그마한 게 이백삼십 엔, 거의 이천삼백 원인 거는 조금 거부감이 들지만, 음, 맛있다, 맛있어. 약간 카레빵인데 좀 더 바삭바삭한 느낌? 근데 솔직히 말하면 이건 그냥 작은 카레빵 느낌이고 딴 걸 드셔보세요. 팥 들어가 있는 거. 저게 원래 기본이니까. 맛있네. 야, 변한 게 없구나, 변한 게 없어. 비가 오는데도 안 오는 것처럼 거의 뭐 활발한데 활발해. 아, 여기 옛날에 먹었었는데 하나 더 먹어봐야겠다. 아사쿠사 멘치카츠 파는 곳. 여기도 줄 엄청 서 있었는데 오늘 많이 안 서 있네. 저한테도 약간 오늘 추억여행 중인 것 같은데 나도. 멘치 또ください. 아, 오랜만이구만. 여긴 또 이렇게 먹을 수 있는 장소가 있어. 얼마나 돈을 많이 벌어서 이런 장소까지 먹을 수 있려고 있을까. 와. 음. 유명한 이유가 있는 게 멘치카츠보다 되게 육즙이 너무 풍부해. 되게 물이 쭉 나오네. 음, 보여. 육즙. 와, 약간 진짜 빵빵한 동그랑땡 먹는 느낌? 음, 길이 꽤 길죠. 저 끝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상상가였습니다. 슬슬 나가서 이제 우에노로 가보도록 할게요. 물론 처음 오시는 분들 시간이 좀 많이 걸리겠지만 저는 몇 번이 왔던 곳이기 때문에 그냥 오늘 여러 군데 좀 슬쩍 보면서 좀 추억여행 좀 하고 가겠습니다. 옛날에 먹었던 거 좀 먹어보고 이런 느낌? 지하철을 타고 우에노로 갈 건데, 야, 여기 살벌하네. 이 호객이 인력 호객이 살벌해. 근데 겁나 비싸. 체험 코스가 인당 사천 엔, 삼십 분에 구천 엔. No, no.
Very interesting.
大丈夫です。
大丈夫ですか？雨濡れないです。
まあ、大阪住んでるんで、京都で毎日乗ってます。
わあ、毎日。
仕事、仕事がガイドなんで。
あ、そうなんです。
はい。
浅草試してもいいですか？
ああ、考えています。
はい。お願いします。
매일 타는 건 뻥이지만 한 번도 안 타봤지만 언젠간 타봐야지 인력거도. 자, 어제 왔던 우에노로 다시 왔습니다. 사실 올라오면 되게 반가워하면서 올라와야 되는데 어제 그냥 그렇게 할지 몰랐으니까 <laughs> 되게 데자뷰 데자뷰. 자, 오랜만에 왔습니다. 아메야요코초. 야, 어제는 다 술집이 있더니 오늘은 정상적이네. 과일 가게도 있고 많네. 이거 제가 먹었던 술집입니다. 위에 참치가 있었구나. 그래서 벽 보고 먹었었죠. 여기서 아마 제 기억엔 옛날에 왔을 때 케밥 먹었던 것 같은데 케밥 가게 아직 있나? 있으면 먹어야겠다. 케밥 땡기네. 아, 여기 옛날에 아저씨가 저, 아, 저, 아, 계시네, 계시기는. 저 아저씨가 막 밖에서 되게 열심히 하셨는데 나이가 드셨는지 못 하시나 보다 이제. 나이가 많이 드셨다, 이 년세.
入れちゃい入れちゃいテレビを見た
덤으로 저렇게 계속 준 거, 계속 과자를. はい、ください。
どこで来たんですか？
はい、韓国です。
はい、안녕하세요.
하나 더, 하나
<laughs>
어서 오세요. 入れちゃい入れちゃいテレビを見たい入れますからね、おまけです。もう一個おまけです。진짜 맛있어요。もう二つね、おまけで。入れちゃい入れちゃい、もう一個。한 개로。
あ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감사합니다。
하나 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息子さんですか？
あ、そうです。
あ、そうですか。まあ、にねんまえ来た時にここでなんか見ましたので、はい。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되게 많이 주신다 진짜. 아니 이만큼을 주셔, 이만큼을. 와. 자, 이제 본격적인 아메요코 거리랑 여기는 좀 중화식 거리 이게 나눠져 있는데, 근데 여기도 다 중국 음식이야. 이제 다 중국식 족발 뭐 이런 거 다 팔죠. 닭발. 에?
족발
아, 족발 맛있어요. 야, 이 고기도 막 삼겹살 같은데. 와, 이건 뭐야? 아니 케밥집 없어졌나? 이 근처였던 것 같은데. 아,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여기 있네. 아, <laughs> 아,
아이 너무 너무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Welcome bro.
아, 아리가또. 한국.
한국어. 와, welcome. Brother, 한국から来てるよ。特別にしてください。はいよ。韓国人みんな好き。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Chicken, beef, mix.
Mix.
맵게 안 맵게?
맵게, 맵게. 아, hot.
와우. ダメ。
ダメ。
じゃんけん。
辛口、辛口。
前に。
辛口。
ラップミックス辛い。
<laughs> あ、玉ねぎお願いします。
玉ねぎ食べれる？
はい。
안녕하세요.
<laughs>
젤리 맛있어요.
Primer yazıyor mu?
야, 고기 듬뿍. 야, 엄청 많이 들어가네. 와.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엄청 커. 이것도 오랜만이다. 이 년 만이야, 이 년 만. 그때 되게 맛있었던 기억이었거든. 음, 와, 케밥이 좋은 게 고기도 많아서 물론 좋은데 이국적인 향이 나는데 이 향이 싫지가 않아. 아, 그렇게 진짜 무조건 가봐야지, 무조건. 진짜 일 일 삼 케밥 한다. 일 일 삼 케밥. 아, 고기 가득 뜬 거 봐. 다고기, 다고기. 아, 근데 사람들 다 그러네. 우에노 명물이라고. 이게 진짜 맛있습니다. 양도 진짜 많고 값도 싸니. 이거 육천 원이면 한 끼로도 손색 없는데. 아, です. 어, 가모에 가도 비가 많이 오네. 자, 이렇게 아메요코초는 끝나고 이제 오른쪽으로 돌아가면 아까 보여드렸던 그 중국 거리 같은 게 있는데 거기는 별게 진짜 없습니다. 네, 여기입니다. 상중거리. 그때도 그랬지만 지금도 그냥 체인점들밖에 없어요. 대표적 시장이면 여기 좀 깔끔하게 정돈된 그런 느낌? 근데 직원분들이 지금 다 억양을 들어보면 일본 분들은 아니에요. 도쿄나 오사카나 후쿠오카나 도심 지역이 좀 더 심하긴 한데 요즘 젊은 사람들이 없고 일을 안 하려 그러니까 편의점을 가든 어디를 가든 거의 다 외국인입니다. 이제 직원이. 일본의 큰 문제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자기는 계속 이런 느낌이라서 다시 돌아가지고 저 반대편 골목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시간이 이제 열두 시인데 이렇게 술 간판 어른도 엄청 많고 실제로 여기는 만석이야 지금. 와, 서서 먹는 술집이 만석입니다 안에. 사스가 도쿄. 자, 갈 때는 우에노역 말고 오카마치란 역으로 가서 야마노테선을 좀 타고 가겠습니다. 야마노테선이 우리나라로 치면 서울로 치면 이 호선 정도? 주요 스팟은 다 들리는 그런 전철이죠. 어디를 갈 거냐면 저번에 어떤 분이 신오쿠보를 좀 보여달라고 하신 분이 계셨어요. 일본의 제일 큰 코리안 타운인데 거기를 잠깐 들렸다가 거기서 걸어서 신주쿠까지 가서 신주쿠에서 밥 먹고 그리고 집에 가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신오쿠보역으로 가겠습니다. 네, 오카마치역입니다.
자, 자, 신오쿠보에 도착을 했습니다. 물론 코리안타운을 보여드리고 싶은 이유도 있지만 또 여기 온 이유 중에 하나는 추모비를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기를 몇 번 왔다 갔다 하면서 한 번도 추모비를 가본 적이 없는 것 같아서 오늘 온 김에 한번 보려고 해요. 찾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가지고. 여기 있네. 내려가는 길에 딱 하나 있네요. 여기 추모비가. 여기 써있죠. 한국인 유학생 이수현 씨랑 카메라맨 세키네 시로씨. 이 사람들이 이천일 년에 여기 선로에 떨어진 사람을 구하려고 뛰어들었다가 셋 다 이제 돌아가시게 된 그런 사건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 이수현 씨를 기리기 위해 매년 여기서 뭐 행사도 하고 있고요. 영화도 만들어지고 우리나라는 당연하고 일본에서 좀 큰 화제가 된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그런 좀 슬픈 이야기가 있는 신오쿠보 역을 나왔습니다. 여기부터 이제 다 코리안타운이에요. 사람 엄청 많아. 와, <laughs> 이거 좀 멋있네. 직업 미남. 여기 약간 이제 좀 동방신기에서 좀 벗어나긴 했어. 약간 한국 스타일로 왔어요. 저도 들은 얘기인데 요즘 어느 호스트 클럽을 가던 한국계는 꼭 한 명씩 있대요. 재일동포건 아니면 한국말을 조금 알건 한국 스타일이건 무조건 한국계는 꼭 있다고 하더라고. 와, 난 열두 시부터 내내 시키는 거의 만석이고 종로 왔다고는 아직도 줄 서고 그냥 뭐 다 한국에 다 한국, 노래도 한국이고 비티에스도 있고. 아니, 아이돌들은 이해하는데 제이와이피랑 마동석은 왜 있는 거야? 날이 가면 갈수록 이 한류가 더해지면 더해졌지 정말 덜해지진 않는 것 같네요. 이걸 뭐 그냥 언뜻 보면 홍대 어디에 있는 그냥 골목 같아. 지금 뭐하는 이렇게 사람이 많아? 다 아줌마들이 많은데? すいません、ここ何するとこですか？
アクリルスタンドとかも頼んで
あ
画像を選んで見せて。
あ、それは決まってますか？画像とか決まってます？イメージとかは。
自分で好きなの選んで。
あー、それはいくらぐらいです？
にせんえんくらい。
にせんえんぐらい。
にせんえん。
あー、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런 게 아직도 인기구나. 진짜 아크릴 스탠드가 우리나라에는 되게 생소한데 일본에서 특히 좀 오타쿠라고 하죠. 그런 애니메이션 쪽에서는 엄청 많이 팔리는 거예요, 아크릴 스탠드가. 자, 이제 여기까지 나오면은 끝인 것 같고 신오쿠보로 올라가면 이제 신주쿠입니다. 자, 이제 여기부터가 일본 최대의 유흥가 신주쿠 가부키초입니다. 밤에 오면은, 아니 요즘 밤에 와도 되게 막 무서운 분위기는 아닌 것 같더라고요. 근데 그래도 밤에 오면 좀 유흥가도 반짝반짝거리고 삐끼도 많고 한데 낮에 오면은 그냥 뭐 관광지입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제 한시인데 연술집이 엄청나게 많아. 다 열었어, 술집이. 와, 여긴 겁나 싸다. 하이볼 육십 엔. 세 시간 동안 술 무제한 마실 수 있는 게 생맥주 포함해서 구백구십구 엔. 아, 남나 이러면? 와, 여기도 하이볼 오십 엔. 그 옆에도 술 무제한 마시는 게 생맥주 포함 구백팔십 엔. 여기 생맥주랑 하이볼 몇 잔을 마시던 이백팔십 엔. 여기는 술 좋아하는 사람들 오면은 정말 천국의 거리, 천국의 거리. はい? はい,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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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렇게 많아요. 삐끼가 너무 많기 때문에 절대 가시면 안 됩니다. 네, 이제 유명한 가부키초 간판이고 옆골목만 한번 갔다가 밥 먹고 이제 갑시다. 여기 토호시네마라고 영화관입니다. 저기 고질라가 이제 좀 심벌인 곳인데 저기 시간 맞춰가지고 막 연기 내뿜고 그래요. 근데 이 거리 이제 좀 양발이 됐고 조금만 들어가면 좀 무섭긴 해요. 막 흑인 아저씨들이 다 붙잡아가지고 무서워 거기는. 저 뭐더라, 골덴거리나 그쪽만 가도 좀 흑인이 좀 많아요. 이것도 좀 분위기가 조금 음산해집니다. 이제 호스트바 많고 호스트클럽 많고 이런데요. 이제 그 와중에 신사가 있네.
이게 뭐야? 빠친코는 아닌 것 같은 되게 화려하네. 와, 술집이구나. 네, 여튼 뭐 이제 다 호스트 클럽, 호스트 바 이런 데입니다. 와, 얘 일 등 할만하다. <laughs> 야, 이건 포샵을 너무한 거 아니야? 아, 근데 이런데 정말 뜬금없이 갑자기 한국식 이자카야가 있네. 깜짝 놀랐어. 자, 아무튼간에 가부키초를 지금 나가서 밥 먹고 이제 집에 갑시다. 밥 먹으러 갈 건데 어디를 갈 거냐면 추천을 받은 츠케멘 가게가 하나 있어요. 도쿄에 한 다섯 군데 여섯 군데 있는 것 같은데 야스베라는 츠케멘 가게를 추천을 받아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굉장히 맛있다고 들어가지고 궁금해요 지금 매우. 네, 제가 갈 곳은 여기입니다. 야스베라고 하는 츠케멘점이에요. 츠케멘이 있는데 그냥 츠케멘, 좀 매운 츠케멘인데 사이즈가 보통 중, 대 다 요금 변화 없이 구백이십 엔. 아, 착한 가게죠. 웨이팅 있네. 자, 메뉴인데 소를 시키면 이 토핑 중에 하나 공짜로 준대요. 메뉴는 그냥 매운 거, 된장, 된장 매운 게 있는데 매운 게 맛있대요. 매운 거 제일 큰 거, 계란에 차슈 추가. 네, 좋았어. 엄청 많네. 엄청 많, 엄청 많은데? 근데 좀 당황하긴 한 거는 현지 로컬 맛집에 들었는데 한국 사람들이 엄청 많아요. 이미 입증이 됐다는 거겠지? 이렇게 넣어주고. 음, 당연한 거지만 매운맛이겠지만 전혀 맵지 않습니다. 약간 이 짠맛의 감칠맛이 좀 적절해. 음, 계란. 맛계란, 맛계란. 계란을 일단 무조건 넣어주고 차슈 먹을게요. 차슈. 차슈는 약간 실망인 게 약간 식은 보쌈 느낌? 계란은 무조건 넣어주고 차슈는 선택. 맵마 맵마. 사람이 더 늘었어. 자, 아무튼 맛있게 먹고 나왔습니다. 배가 진짜 터질 것 같아. 낮에 뭘 많이 먹고 와서 그런 것 같긴 한데 안 그래도 양은 많습니다. 양 잘 조절을 시키실 바라겠고, 아무튼 왜 한국에 인기가 있는지 좀 알았어요. 굉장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자, 아무튼 간에 좀 오사카로 돌아가 볼까 합니다. 갈 때도 좀 저렴하게 가볼까 했었는데 내일 또 제가 출근이라서 오늘은 좀 집에 빠르게 가봐야 됩니다. 갈 때는 신칸센을 타고 좀 가볼까 해요. 일단은 신주쿠역에서 시나가와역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이렇게 일장기를 메고 열변을 토하자 할아버지도 있는가 하면은 저긴 또 우크라이나 깃발 들고 있고 정말 가지각종의 사람들이 다 모이는 곳이네 여기. 와, 많다 많다. 진짜 시나가와는 처음 와보네. 야, 복잡하다. 그래도 한번 신칸센 따라가겠습니다. 저로 쭉 가라네. 표를 좀 삽시다 일단. 신오사카마데
自由席か指定席かグリーン車。
指定席で自由席いくら違います？せんごじゅうえん。指定席で。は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시나가와에서 신오쿠보까지 지정석해서 만 사천구백이십 엔, 거의 십오만 원. 비싸. 삼 번 이석. 오, 좋아. 으쌰. 정말 늘 신칸센을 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돈이 좋긴 좋네요. 버스 타고 열 시간 걸리는 걸 세 시간 만에 왔으니까 자본주의 만만세. 자, 어쨌든 이번엔 도쿄 근처에 있는 뭐 사이타마, 치바, 그리고 야마나시, 그리고 도쿄까지 둘러보고 왔습니다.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사이타마도 뭔가 컨셉이 좀 확실한 동네라 재밌었고, 뭐 디즈니랜드 말할 것도 없고, 야마나시가 생각보다 너무 재밌었어요. 좀 새로운 발견이지 않나 그런 생각을 하고, 도쿄도 이 년 전에 별로 달라진 게 없어가지고 반갑기도 했고 되게 재밌었던 여행이지 않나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도쿄에 또 가시는 분들은 근처에 좋은 데도 많지만 제가 갔다 온 이곳들도 한번 참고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아무튼 간에 이번 여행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신 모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바이.